네, 안녕하세요. 주쌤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는 국가애도 기간이라서 영상을 한 주 정도 쉬었습니다. 그동안 저 잊어버리신 건 아니시죠? 어, 영상을 제가 새롭게 리뉴얼을 해봤는데 기존 영상은 뭔가 이렇게 일방향으로 정보 전달하는 느낌이라서 소통하는 느낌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타일을 바꿔봤습니다. 어, 그리고 제 채널에 영상 뭐 매일매일 올라오지 않더라도 멤버십 장중 방송을 제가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쌤이랑 같이 단타 매매 하고 싶어요, 단기 매매 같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메인 화면에 이 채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입 버튼 누르시면 매일 오전에 저와 같이 함께 단타 매매 같이 하실 수 있고요. 항상 장세에 맞게 제가 매매 스타일을 바꿔가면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단타 매매 장에서는 단타 매매 매일매일 어, 하루에 뭐 두세 종목씩 도와드리고 있고, 또 최근에는 증시가 또 반등을 주면서 주도주 위주로 지금 수급이 쏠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대형주, 예, 주도주 쪽 종목들 전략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주쌤이 고기 떠먹여 주는 것보다 저는 주쌤처럼 매매를 좀 잘하는 그런 방법들, 고기 잡는 방법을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클래스 백일 단타 강의 런칭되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수강 신청하시거나 내지는 제가 클래스 U라는 온라인 플랫폼에 어, 제 기초 강의 패키지를 또 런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실 때 이 패키지 강의 수강 신청해서 보시면 한결 더 이해하시는데 수월하실 거예요. 평점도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오늘은 배터리 관련주 탑삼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료를 제가 다른 채널에 올리기도 했었는데 정말 그 몇 시간 동안 제가 자료 준비해서 영상을 올린 거거든요. 근데 조회수가 제가 채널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올린 거라서 조회수가 낮아가지고 많은 분들 보시라고 다시금 제 이 메인 채널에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 영상 보셨던 분들은요, 복습 차원에서 보셔도 괜찮고요. 만약에 어, 제 영상 못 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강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차전지, 같은 말로는 그냥 배터리죠. 굉장히 핫합니다. 시장 주도주로 부각이 되기 시작한 것도 벌써 몇 년 정도 지났거든요. 그런데도 여전히 핫한 업종으로 부상이 되고 있고요. 제가 방송에서 매번 얘기를 해드리지만 재료의 연속성, 지속성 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시장의 테마와 업종은 돌고 돕니다. 근데 그 속에서 타이밍을 잡는 게 더 중요하겠죠. 현 시점은 이차전지와 관련된 이런 모든 산업들을 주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차전지 구성 요소 중에서 뭐 양극재, 음극재, 예, 들어보신 적 있죠? 분리막 전해질부터 해서 어, 더 나아가서 이 배터리 처리하는 문제까지. 그래서 이런 이차전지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폐배터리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와 관련된 논의와 함께 이 폐배터리 시장은 하나의 산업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폐배터리 순환 산업이 중요한 네 가지 이유를 제가 어, 꼽아봤는데요. 일단 이 배터리 핵심 소재 잠재 채굴량 자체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자원 민족주의라든지 지정학적 리스크, 무역 분쟁 등등 이런 걸로 인해서 원자재 조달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그런 리스크가 발생할 그런 가능성이 커졌어요. 하지만 이렇게 폐배터리를 재활용하게 되면 환경 문제부터 시작해서 원자재 조달 문제까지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부연해서 설명을 하자면 배터리를 소각하게 되면요, 뭐 불화수소라든지 인산, 뭐 산수소 이런 등등등 유해 물질이 방출이 됩니다. 그리고 매립하게 되면요, 전해액과 전극에 사용된 중금속이 토양과 지하수를 오염시킨다는 문제가 발생하고요. 또 코발트와 니켈 같은 경우에도 발암물질로 분류가 됩니다. 그리고 리튬 같은 경우에는요, 물과 공기가 같이 함께 접촉할 경우에 급격히 반응하게 되면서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 폐배터리가 처치곤란한 그런 골칫덩이로 평가받고 그랬었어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폐배터리를 재활용하게 되면은 이런 환경 문제부터 시작해서 화재 문제 등등 이런 여러 문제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죠. 그리고 이 폐배터리를 재활용하게 되면요, 폐배터리를 또 셀 단위로 짜잘짜잘하게 세부적으로 분해를 해서 전극 소재, 뭐 특히 코발트나 리튬, 니켈 이런 고가의 소재를 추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추출을 해서 새 배터리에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활용 방식이 천연 광물 상태에서 소재를 채굴하는 것보다 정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핵심 광물이 채굴할 수 있는 양 자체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처럼 원재료 값이 폭등하는 상황에서 재활용을 한다? 그러면은 친환경적인 대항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최근에 신문기사를 보면은 이차전지와 함께 이 폐배터리 산업이 계속해서 각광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폐배터리 순환 산업이 잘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향후에 전기차 가격도 낮출 수 있고요. 또 해외에 쏠려 있는 원자재 의존도 역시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리튬이나 니켈과 같은 광물을 채굴을 할 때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되거든요. 근데 재활용을 하게 되면은 배출량이 줄어든다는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폐배터리 순환 산업이 중요한 이유 네 가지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폐배터리 시장이 어느 정도나 어, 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이천이십 년도까지만 해도 폐배터리 산업이 그렇게 크게 각광받진 않았어요.
주식시장에서도 이제 하나의 테마로 이제 형성이 그냥 조금씩 되기 시작했었는데 이천삼십 년을 필두로 해서 이천사십 년도에는 무려 팔십칠조 원대까지도 시장이 성장할 거라는 전망치가 있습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게 전기차 배터리가요, 수명이 팔 년에서 십 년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 전기차 시장에 또 그만큼의 시차를 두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고스란히 폐배터리 시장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례로 테슬라의 모델 S를 필두로 전기차가 의미 있게 팔리기 시작한 시점이 이천십삼 년도부터거든요. 근데 지금이 거의 한 구 년 정도 지났으니까 올해부터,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부터 폐배터리 시장의 태동기를 맞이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역시도 이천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십칠만 대 수준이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육백삼십구만 대로 팔 년간 연평균 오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커져가면서 이런 폐배터리 시장 역시도 계속 규모가 커지고 있다는 거 체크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폐배터리 순환 산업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폐배터리 순환 산업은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사용이고요. 두 번째는 재활용입니다. 비슷한 말인 것 같은데 이 쓰임새는 다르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전기차 배터리는요, 생산부터 뭐 판매, 사용, 그 다음에 폐기로 끝나는 선형 구조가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재사용과 재활용이 가능해요. 재사용은요, 배터리의 일부를 개조를 하거나 기존 형태 그대로 두면서 다른 용도로, 예전에는 공업용으로 썼다 하면은 가정용으로 쓰는 그런 재사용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폐배터리 내의 주요 금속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금속들을 추출을 해서 신규 배터리 제조에 재활용하는 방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재사용보다는 재활용 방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게 바로 리사이클링입니다. 이 전기차 배터리는요, 잔존 수명이 팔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하게 되면요, 주행거리가 급격하게 감소하거나 충전 속도가 느려지거나 또 급속 방전이 된다는 등 그런 여러 가지 위험 문제 등이 발생하기 때문에 교체를 꼭 하셔야 합니다. 잔존 수명이 높은 폐배터리는 재사용을 통해서 여러 이제 응용처에서 재활용이 될 거고요. 잔존 수명이 낮은 폐배터리는 재활용을 거쳐서 다시금 신규 배터리로 재탄생하는 것이 효율적일 겁니다. 그래서 이 잔존 수명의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재사용과 재활용 기준으로 여겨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 재사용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셀을 해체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공정 자체가 안전하겠죠. 그리고 추가 비용도 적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완성차나 이제 배터리 업체들이 비교적으로 쉽게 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산업이 재사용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재활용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폐배터리를, 어, 분쇄하고 파쇄를 해서 여러 가지 이제 금속들을 회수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원재료 수입 대체로 인해서 비용 절감 효과가 큰 게 바로 이제 재활용, 리사이클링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재활용 기술을 갖춘 전문 업체들이 현재 이런 폐배터리 시장에 계속해서 진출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배터리 제조를 위한 원재료의 팔, 구십 퍼센트를 수입하기 때문에 리사이클링, 재활용이 더 부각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재사용에 주로 쓰이는 폐배터리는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불량품이나 아이티 기기를 통해서 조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만 관련해서 제가 따로 주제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폐배터리 지금 산업에 투자하고 있는 각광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 탑쓰리 뭐가 있을까요? 일단 영상 시청하시면서 지금까지 따라오셨다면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셨다면 예, 인간적으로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열심히 제가 꼼꼼하게 자료 조사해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우리 시청자분들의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릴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예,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찍을 때 댓글 한 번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폐배터리 탑쓰리 같이 함께 빠르게 볼까요? 예, 첫 번째 종목은 예상하셨겠지만 현대차입니다. 예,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현대 글로비스 그리고 현대 모비스와 함께 폐배터리 재제조, 재사용, 재활용을 위한 폐배터리 순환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그런 설계를 지금 하고 있는 단계인데요. 현대 글로비스가 폐배터리 이제 수거와 운송을 담당하고요. 현대 모비스가 재제조 그리고 배터리를 에이에스용 배터리로 재활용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폐배터리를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에스에스로 재사용하는 유비이에스에스 로드맵을 수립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현대차 쪽에서 한국수력 원자력과 뭐 오씨아이, 한화 등등과 함께 이에스에스 사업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울산 사업장에서 폐배터리를 재사용한 이에스에스와 태양광 발전을 연계한 실증 사업을 진행 중에 있기도 합니다. 어, 사실 현대차는 폐배터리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관련 내용들 다 짚어드리면은 기업 분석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짧게 요 정도로 제가 이슈만 정리해드리고요. 현대차 기술적 분석 함께 보시면 지금 구간에서는 무조건 사셔야 하는 구간입니다. 이십만 원대도 그렇게 높은 구간은 아니었는데요. 만약에 이십만 원대 샀는데 아, 지금 구간에서 추매를 할까 말까? 예, 고민하셨던 분들, 만약에 뭐 삼 차 매수까지 내가 좀 계획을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 매수 정도는 지금 구간에서 한번 진행해볼 만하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시점이 또 시장이 반등을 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 올 연말에서 빠르면 상반기 안에 십팔만 원 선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없으신 분들은 사실 지금부터라도 모아가셔야 되는 시기라고 보고 있고요. 단가 조절도 지금 구간에서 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지금 현재, 어, 주가 보시다시피 골든크로스 그려주면서 오늘 구간에서는 양봉으로 이십일선을 지지받아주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십팔만 원, 그러니까 육십일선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예, 상승 노려보셔도 괜찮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요, 삼성 에스디아이예요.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는 폐배터리 그 대장주로도 한번 영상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입 아픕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너무 좋아요. 이미 제가 지난달 말에 소개해드릴 때 시점부터 시작해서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국내 사업장에 이어서 핵심 거점인 헝가리 사업장에서도 폐배터리 재활용을 추진할 계획을 밝혔고요. 또 국내에서는 천안, 울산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스크랩 순환체계도 구축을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국내 증시에 상장한 유명 리사이클링 기업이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성일하이텍에게 폐배터리 재활용을 맡기게 되면은 거기서 나온 여러 가지 이제 원자재 금속물들을 에코프로 이엠이 그 소재를 받아서 다시금 양극재를 생산하는 그런 구조로 지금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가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이미 삼성 에스디아이는 성일하이텍의 지분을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 글로벌 선두 지위를 이용해서 폐배터리 재사용 사업에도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 주가 흐름 보시면 제가 지난달에 영상 올려드린 시점부터 해서 계속 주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구간은 상승 구간 이후에 잠깐 좀 쉬어가는 소강 상태 국면에 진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격이 어느 정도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눌렸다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월봉상 흐름을 봤을 때는 장대 양봉으로 이제 지난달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서는 눌렸다 가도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보는 견해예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함께 이차전지 대장주로 꼽히죠. 그러니까 중장기적인 우상향 추세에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보시는 게 좋은데, 지금 구간에서는 한번 속임수간 올해 내내 세력들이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줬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상승세 나온다고 해도 전고점이죠. 이전에 쌍봉 맞고서 떨어졌던 팔십만 원 구간 다시금 재돌파하게 되면은 향후 백만 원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 가는 그런 목표 구간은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차전지 시장에 대한 그런 성장성과 함께 보셔야 되는 그런 목표 주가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 올라오는 시기에 들어가시기보다는 만약에 들어가고 싶으시더라도 눌림목 좀 고려하셔서 매수 범위, 일 차 매수 범위를 육십칠만 원 요 정도까지는 좀 널널하게 좀 여유롭게 잡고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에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제가 진짜 너무 입 아프게 얘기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모든 사업장에 배터리를 재활용 그리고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recycling, reuse 이 모든 게 다 되는 자원 선순환 고리 체계를 구축하기로 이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미 재활용, 리사이클링 사업 측면에서는 북미 최대 배터리 재활용 업체와 어, 손을 잡고 지분을 확보한 상황이고요. 그렇게 이제 재활용돼서 나온 원자재, 어, 니켈을 십 년 동안 이만 톤 정도를 공급받기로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중국의 일 위 코발트 정련업체 화유 코발트와 재활용을 위한 합작 법인까지 설립을 하게 됐죠. 그런 관점에서 폐배터리 산업과 관련된 관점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주가를 보시면 어, 사실 지금 이제 육십만 원 선 거의 앞두고 있어요. 제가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러니까 일 차 목표가만 육십만 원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지금 육십만 원 선 향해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 다음 목표 주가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사실 저는 이전에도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육십만 원 이상의 구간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거의 육십만 원 전고점 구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눌렸다 갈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를 한다 한다면은 그대로 칠십만 원 선까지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단기적으로 추세 매매를 하겠다 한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좀 눌리는 타이밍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수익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육십만 원 이상 구간인 칠십만 원대까지 목표로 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중장기로 보실 분들이시라면은 끝까지 최소 못해도 이, 삼 년 정도는 지속적으로 들고 간다라고 어, 관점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종목 그냥 단기적으로 그냥 추세 매매로만 보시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자녀 계좌에 담거나 직장인분들은 그냥 어, 매수를 해두시고 묻어두는 그런 종목으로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랠리가 나오는 그 길목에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타시는 분들은 어, 말씀드린 대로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눌림목 구간 좀 고려하셔서 매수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폐배터리 관련주 탑쓰리 살펴봤는데요. 이전에 영상 올려드리기도 했었는데 저는 빨리 찍을 줄 알고서 영상 촬영을 하는데 아, 이것도 영상 찍는데 굉장히 또 오래 걸리네요. 어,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는 느낌적인 느낌인데 어, 요즘에 굉장히 또 많은 힘든 시기잖아요. 집값은 오르고 대출 금리도 오르고 너무너무 힘든 그런 시기라서 최근에 어, 저녁 라이브 방송은 제가 쉬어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구독자가요 이만 명 정도 되면은 예, 제가 다시금 라이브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라이브 다시 할 수 있도록 예, 응원 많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제가 영상 업로드는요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주쌤과 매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멤버십 가입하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